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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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해주세요.
오케이. 여기는 비엔티안, 제가 묵고 있는 숙소에서 멀지 않은 곳에 한 차로 삼 분 정도 거리에 있는 시장입니다. 그냥 재래시장인데요. 여기 지금 퇴근 시간이에요. 지금 다섯 시예요. 여기 라오스 사람들은 네 시부터 퇴근을 하는데요. 퇴근을 해서 이제 저녁 장을 보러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 이곳은 이제 식자재 요리를 많이 만들어서 파는 데예요. 반찬도 팔고, 어, 다른 시장하고는 틀리게, 어, 이곳은 요리를 해서 파는 곳입니다. 야채나 뭐 이런 걸 파는 곳이 아니고요. 먹거리를 만들어서 파는 오리, 닭, 이런 거, 생선, 생선 구이, 반찬 이런 거 팔아요. 전부 다 이런 반찬거리들을 불로 굽고요. 우리나라 콩바베큐처럼 숯불로 해가지고 저 기계로 자동으로 돼지고기 무, 무 굽는 거예요. 무.
구리 구리.
무. 저거는 오리, เป็ด เป็ด ไก่ เป็ดไก่ 무.
เป็ด ไก่ ไก่หมู
오, 어우. 구워서 이렇게 이곳에 이렇게 내놓습니다.
เอาวางเลย
여기는 소세지, 소세지를 이렇게 숯불에 구워가지고 이렇게 사바이디, 사바이디 소세지입니다. 소세지 맛있겠어요. 이 집도 이제 반찬 만들어서 파는 집인데요. 우리나라 시장에도 이렇게 반찬 많이 만들어 팔잖아요. 우렁 반찬 가게도 이제 주인들의 손맛에 따라 맛이 좀 틀리겠죠. 음, 생선. 이거는 뿌, 뿌, 빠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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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투라 그러네요.
ปลาทู
빠투. 우리나라 번데기 똑같습니다. 번데기 볶음이네요. 야, 이 나라도 번데기 팝니다. 이거 메뚜기인가? 저희 어렸을 때 메뚜기 비슷한데요. 메뚜기 튀김, 번데기 튀김. 여기도 이제 여기는 닭 백숙이네요. 닭을 삶아가지고 까이, 까이, 어, 백숙.
ไก่บ่ ต้มไก่ ละ
여기를 이제 볶음밥을 만들어서 파네요. 사사라오? 꾸아, 꾸아카오? 음, 꾸아카오. 볶음밥을 꾸아카오라고 한답니다. 꾸아카오. 자, 저 이제 카이 하나 사겠습니다. 카이. ສະບາຍດີ.
สบายดีไอ้
카이?
เป็ดเป็ด
เป็ด. 이거 เป็ด? 카이 없어, 카이?
ไก่
เออไก่
카이? 이거 카이, 이거 เป็ด?
อ้าวไข่กับเป็ด
เป็ด이 맛있까? ເທົ່າໃດ ເທົ່າໃດ ໜຶ່ງ ເທົ່າໃດ?
หกสิบ
혹시? 이, 이거는?
หกอันนี้แปดสิบห้า
ແປດສິບพัน หนึ่ง 음.
หกสิบพันลูก
닭을 한 마리 사가겠습니다. 오, 서비스? 어, 낀. 셉. 어, 아주머니가 돼지고기 구운 거 서비스로 새첨 줬어요. <laughs> 먹어보라고. 오케이, 너 말고. 음, 음.
อะยังลูกเป็ดหนึ่งบ่ลูก
서비스 줍니다. 아주머니가 서비스. 돼지고기 좀 줬어요, 서비스로. 소세지 한번 사보겠습니다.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어. ໂຕນີ້ ໂຕນີ້ ໝູ?
หมูบ่ เผ็ด โดยหมู
무? 무? 무. 극간 무?
แม่น อันนี้เผ็ด อันนี้บ่เผ็ด
ເຜັດ? 어, ເຜັດ. ເຜັດ. 아, 이거 좀 매운 거래요. ເຜັດ. ບໍ່ເຜັດ ບໍ່ເຜັດ.
แม่น หวาน อันนี้ส้ม
어, 이거는 뭐예요? ໂຕນີ້? ຫວານ? ສົ້ມ. ສົ້ມ. 이거는 ໂຕນີ້?
อ่า ขม
ຂົມ. ຂົມ ສົ້ມ. ຂົມ ສົ້ມ. 무로 해야겠습니다. 무. 자, 무. ໜຶ່ງ ເທົ່າໃດ?
อันละสิบสอง
십송. 어, 십송.
โดย
열 개 사보겠습니다. 열 개. 십.
สี่ สิบ
ໜຶ່ງຊາວ ໜຶ່ງຊາວ.
โดย แสนซาว
ໜຶ່ງຊາວ. ແສນຊາວ. 아, ແສນຊາວ라고 합니다.
어, 십, 십, 어, 능센, 까오, 어, 능센, 싸, 능센 사오판끼, 서비스, 능, 누닝, 서비스, 오케이.
โดยหนึ่งแสน หนึ่งแสน ซาวพัน กีบ โดย อันนี้ อันนี้แถมให้
ຂອບໃຈ ຂອບໃຈຫຼາຍໆ ຂອບໃຈ ຂອບໃຈ. 아, 인심이 좋아요. 열 개 샀다고 하나 더 줍니다. 오케이, ຂອບໃຈເດີ. 자, 소세지 이만큼에 얼마냐면요, 어, 팔천 원어치 샀습니다. 팔천 원. 팔천 원에 열 개 소세지. ໄກ່ 하나 사고요, ໄກ່. 응. 어, 이거 쎄. 무한이 내 가져갔잖아, 무한이. 어, 오케이.
โอเคโอเค
닭튀김 맛있더라고요. 제가 사 먹었는데.
สองห้าห้า
하, 하, 능, 능 ເທົ່າໃດ.
สิบห้าพัน สิบห้า
십판? 십하? 십하.
เอาห้าขา
응, 합.
หนึ่ง
송, 삼, 시, 하.
สี่ ห้า
하. 오케이, 하.
แถมนี่ให้สิบอันหนึ่ง
어우, 보너스? 이야, 아줌마가 또 하나 서비스를 해줬어요. 서비스.
เจ็ดสิบห้าพันขอบใจเด้อ
갑자이드.
ใจ
음, 다섯 개에 칠만 오천 깁입니다. 칠만 오천 깁. 그냥 막 팔만 깁 잡고요. 팔만 깁. 팔만 깁이면 팔, 칠이 오십, 오천육백 원이네요. 오천육백 원어치 샀습니다. 오천육백 원어치 통닭튀김 샀어요. 옥수수, 옥수수도 이렇게 삶아서 팔아요. 아니, 옥수수도 물에 이렇게 해서 팝니다. 옥수수. 닭발. 야, 우리나라의 닭발처럼 매운 닭발, 덜 매운 닭발. 닭발 파네요. 닭발. 닭발 사볼까요? 닭발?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อ่าเด้อ
ໂຕນີ້ ໂຕນີ້ເທົ່າໃດ?
อ่าสามสิบ
삼십 판? 삼십 판? 어, 오케이. 삼십 판. 닭발하고 닭 날개하고 같이 해놨네요. ໂຕນີ້ເທົ່າໃດ?
สามสิบพัน
아, 삼십 판이랍니다. 삼십 판. 자, 삼십 판. 자, 삼십 판이면 삼칠이 이천백 원입니다.
ใจ
이천백 원.
여러분, 핫도그가 있습니다. 핫도그. 야, 핫도그 만 오천 깁입니다. 능센 하시판?
아니, 아니거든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한국말 합니다. 아니에요. 이거 만 오천 깁.
네, 맞아요.
그러면 능 십,
어, 십오 판. 십오 판.
십하 하판, 십하판, 십하판.
네.
아, 십하판. 십하판이래요. 오케이, thank you.
네.
곱짤. 여러분, 여기 간장게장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만 파는 건데 여기도 이걸 직접 만들어 먹는 거죠. 간장게장, 그 다음에 새우게장. 능, 타우다이.
สี่สิบพัน
칠십판? 오케이.
ได้ภาษาลาวอยู่ เออ 라오스 말 할 수 있어요?
네?
라오스 말 할 수 있어요?
너희는 조금밖에 못해. 한국말 잘해요.
<laughs> 조금 할 수 있어요.
어, 그래요. 이거 조금 살라 그래요.
아, 네. เราจะ ซื้ออันนั้นแหละทุกคน
네. 음, 조금 주세요.
เราบอกว่าเอาให้เราน้อยหนึงเด้อ
너희는
ขายจะสี่สิบ
시시크?
네.
소녀 아가씨가 아주 이쁘네요. 간장게장집. 아뉴 짝비.
ไอตะเปีย
음, 십 배. 십 배, 열여덟 살이래요. 자, 간장게장 샀습니다.
ขอบใจเด้ อ
자, 컵자이드, 어, 사만 깁이네요. 사, 칠이 이천팔백 원어치 샀어요. 이것도요. 응암 나일라이. 응, 깜마, 빠이빠이.
If you go to Cali dream, I never got to know. I'm growing on, I pack my bags, and I don't like to be alone. But if you go, just spread your wings, and I never had to grow. You are never ever out there on your own. Oh, I am all the things I've done. I am all the things I want. Gotta think about it. Gotta dream about it. Gotta find a way to do the things that make you feel the love. Gotta think about it. Gotta dream about it. Gotta find a way to do the things that make you feel the love.